삼만 원으로 다섯 가지 음식을 해볼 겁니다. 연말에 홈파티 하시라고 한상 가득 차려볼 건데 조리 방법의 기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굽고, 삶고, 지지고, 볶고 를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오늘의 주제고, 재료비는 삼만 원 이내, 주재료는 새우입니다. 대신 새우 구매하실 때 이런 자숙 새우를 사시면 안 되고 새우의 머리부터 껍질, 몸통까지 전부 다 쓸 거기 때문에 생새우를 구매하는 게 좋습니다. 중량은 약 일 킬로그램, 가격은 만 팔천 원. 짜리를 구매했으니까 참고해서 재료 구매해주시면 되고, 무게는 일 킬로그램인데 몇 마리인지는 잘 가늠이 안 되시잖아요. 직접 몇 마리인지 카운트를 해봤는데 총 서른일곱 마리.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보죠. 새우 손질은 쉬우니까 빠르게 설명해드릴게요. 대가리에 뿔 제거하고 수염을 잘라준 다음에 꼬리 부분에 물총까지 같이 제거해주세요. 등 쪽을 뾰족한 걸로 푹 찔러서 당기면 내장까지 제거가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분은 없겠지만 이게 뭐냐면 새우의 소화기관인데요. 얘도 어쨌든 뭘 먹어야 살 거 아니에요. 일단 손질이 끝났으면 얘네를 가지고 흐르는 물에 잘 깨끗이 헹궈주시면 됩니다. 손이 다칠 수 있으니까 장갑을 껴주시면 더 좋겠죠. 세척까지 다 하셨으면 이제 머리, 껍질, 몸통 분리를 해줄 건데 꼬리는 남겨줘야 이쁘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좀 더 빠르게 설명할게요. 머리를 자르고 새우 배 쪽으로 젓가락을 넣어서 위로 쭉 당겨요. 살살 돌려가면서 껍질을 벗겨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완전 쉽죠? 이때 주의점은 머리, 껍질, 몸통을 분리해서 담아주시면 되는데 오백 그램 딱 절반만 손질해주세요. 지금부터 빠르게 레시피 들어갑니다. 슈림프 파스타, 끓는 물에 소금을 넣어주시고 파스타 면을 삶아주면 되는데 일반 면은 노란색이잖아요. 새우는 빨간색이니까 면하고 재료색을 통일시켜주면 음식이 더 이뻐 보이겠죠? 다 삶아졌으면 건져주세요. 면수는 사용할 거라서 귀찮아도 건져주셔야 돼요. 기름을 부어서 오일 코팅을 해줄 건데 가만히 두면 서로 엉켜붙어가지고 이걸 방지해주려고 오일 코팅을 해주는 겁니다. 자, 이제 팬에 오일을 넉넉히 부어주시고 새우 껍질을 넣어주세요. 빨갛게 변할 때까지 볶아준 다음에 새우머리를 넣고 약불로 볶아주세요. 기름이 주황색으로 될 때까지 볶아주면 되는데 이걸로 파스타 하면은 겁나 맛있지 않게 기름을 뽑았으면 머리와 껍질은 따로 담아주시면 되고 기름이 많다면 같이 좀 덜어내주시는 게 좋아요. 다시 불을 켜주신 다음에 다진 마늘 크게 한 스푼 넣고 기름하고 잘 섞어주세요. 마늘이 하얗게 일어나면 그때 파스타면을 넣고 손질한 새우 여덟 마리를 넣어주세요. 새우가 빨개질 때까지 달달달 볶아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후추, 설탕, 소금 간 정도 해주시면 되고 특별한 면수를 넣어줄 건데 면 삶고 남은 면수 기억하시죠? 여기에 손질한 새우 여덟 마리를 넣고 새우 육수를 내줄 겁니다. 두 번 일하지 말고 면 건지고 바로 데쳐주시면 돼요. 소스가 걸쭉하게 농도가 나오고 간이 맞다면 다 된 거니까 국물 양은 취향에 맞게 조절해주시면 됩니다. 완성했으니까 이제 담아주면 되는데 플레이팅도 이쁘면 더 좋겠죠? 돈이 안 되면 더 좋고. 파스타 다음에 바로 샐러드를 할 건데 남는 야채 있을 거거든요. 테두리 부분은 야채로 한 바퀴 쭉 둘러주시면 있어 보이게 플레이팅이 되죠. 가운데 빈 공간에 파스타를 담아주시면 완성입니다. 색감부터 플레이팅 스타일까지 완벽하지 않습니까? 근데 위에가 좀 허전하죠. 위에다 새우를 한 마리 올려주면 되는데 여기에 약간의 센스가 있다면은 아까 새우 볶을 때 통새우를 한 마리만 넣어줬으면 좀 더 맛깔난 플레이팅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따로 돈 드는 것도 아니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요리 샐러드. 볼에 야채를 담아준 다음에 파스타 삶을 때 면수에 육수 내려고 데친 새우 여덟 마리 있었죠. 오래 데치면 새우 퍽퍽해지니까 적당히 하세요. 데친 새우를 야채 위에 토핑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위에요, 위에. 마무리로 드레싱을 뿌려주면 되는데 나는 만약에 드레싱이 없는 분도 있을 거니까 겨자로 겨자 소스를 만든 다음에 너무 진하니까 사이다를 넣고 희석해서 겨자 드레싱을 만들 겁니다. 드레싱 레시피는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따로 적어 놓을 거니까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요리는 아까 새우기름 만든다고 썼던 껍질하고 머리 있죠. 바삭하게 정성 들여 구웠는데 그걸 안 쓸 리가 없잖아요. 플레이팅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종이 호일을 삼 등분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양 끝을 돌려준 다음에 가운데를 펼쳐주면 그릇이 완성이 되죠. 용기에 껍질하고 머리를 담아주면 되는데 껍질 바삭한 소리 미쳤죠. 이게 맛이 있겠어 없겠어. 약간의 팁을 주면 껍질을 바닥에 깔고 머리를 위에 올려주시는 게 음식이 훨씬 이쁘게 나와요. 양 끝을 가위로 잘라주면 끝이고요. 소금, 설탕, 후추를 기호에 맞게 뿌려주시면 세 번째 요리도 완성입니다. 비주얼 진짜 미쳤죠. 끝인 줄 알았겠지만 끝이 아닙니다. 옆이 비잖아요. 바로 네 번째 요리, 에어프라이어 통새우구이를 빈자리에 담아주시면 세 번째, 네 번째 요리의 콤보, 한쪽은 구이, 하나는 튀김으로 음식의 구성까지 차별화를 쉽게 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영상이 너무 길어 빠르게 진행할게요. 새우 오백 그램은 손질을 안 했었죠. 통새우 상태로 맛소금, 후추를 기호에 맞게 뿌려주고 에어프라이어 넣고 백팔십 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구워주면 네 번째 레시피 끝입니다. 말이 너무 빨라서 힘든 것 같은데 음식 내주는 순서는 제일 먼저 샐러드, 그 다음엔 방금 만든 콤보, 파스타를 제일 나중에, 이게 순서예요. 이유는 데친 새우가 제일 먼저 나오고 새우 기름을 뽑아야 파스타가 나오기 때문이고요. 여기에 빈자리는 마지막 다섯 번째 요리입니다. 명색이 홈파티인데 메인으로 고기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잖아요. 연말인 만큼 통닭으로 해볼 건데 아주 신박한 레시피입니다. 커피가 들어가거든요. 일단 요리하기 앞서서 통닭 찍어 먹어야 되니까 겨자 소스를 샐러드 하기 전에 조금 빼놓고요. 레시피는 예전에 올렸던 영상에 있기 때문에 자세한 건 고정 댓글에 적어놓을 텐 재료도 진짜 간단하니까 제 개인적인 의견으론 꼭 한번 해보셔도 실망하지 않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요거는 플레이팅을 어떻게 하느냐, 아까와는 다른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번엔 종이 호일을 구겨주신 다음에 통닭을 그 위에 얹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구기기만 했는데 느낌이 좀 다르죠. 이거보다 쉬운 게 어딨어. 이렇게 다섯 번째 요리까지 완성되었고 맛있게 드시고, 영상을 압축하다 보니까 말이 너무 빨라지게 됐는데 원래 말하는 스타일하고 너무 달라서 영상이 빠른 분은 좀 느리게 재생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하게 연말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Simple is best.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뵐게요. 바이.